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유화를 한번 풍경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erulean blue에다가 ultramarine blue를 살짝 섞어서 거기다가 white, zinc white나 titanium white인데 저는 이제 titanium white를 썼어요. 이 색을 적당한 하늘색을 만들어서 여기가 반에서 한 반보다 약간 윗부분을 좀 이렇게 슬쩍 하늘의 느낌으로 전체적인 컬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맨 윗부분은 살짝 더 진하게 울트라마린을 섞어볼게요. 오늘은 그러니까 약간 원근법에 관련된 그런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건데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한 분께서 이렇게 원근법에 대해서 유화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좀 질문을 해주셔서 그거를 간단하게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정말 좀 간단한 느낌의 하늘의 모습이거든요. 티타늄 화이트가 쫙 펼쳐져 있는 티타늄 화이트 느낌의 그 구름과 그러면서 살짝씩 너무 두껍지는 않지만 나름의 터치가 있는 그런 하늘의 모습을 슬며시 그려봤습니다. 그러면서 위에서부터 점점 밝은 느낌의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Zone Orange Permanent라는 컬러예요. 약간 특이한데요. 제가 황토색을, 그러니까 permanent yellow ochre 컬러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데 그 오렌지 컬러에다가 sepia, lemon yellow를 섞어서 이 색이 이제 약간 가운데에서부터 쭉 펼쳐지는 그런 이렇게 빛, 이렇게 그림에 뭐 거의 정중앙에 오긴 하는데요. 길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그렸죠. 그러면서 앞부분보다 뒤에는 살짝 뿌연 느낌으로 그린다 생각하시면 대략의 원근법이 진행이 됩니다. 레몬 옐로우에다가 sap green을 적당하게 타서요. 앞부분에 있는 그 들판에 펴져 있는 꽃길 꽃잎을 전체적으로 같은 색으로 우선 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도 가까이 있는 사람을 볼 때는 좀 더 자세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약간 멀게 느껴진 사람은 그 자세한 것까지 보이지 않는 것처럼 약간 가족도 같이 살면 <laughs> 잘 보이잖아요. 사소한 것들까지. 이 그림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 서 있다고 생각하고 앞에는 좀 그냥 좀 더 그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뒤에는 덜 그리는 거죠. 칼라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은 좀 더 선명하게, 뒷부분은 약간 뿌옇게. 그거를 이제 약간 실행을 하면서 그리면 되는데 제가 잠깐 칼라를 좀 바꿀게요. 그래서 우선 전체 근데 톤은 처음에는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옐로우 톤의 꽃밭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옐로우 톤은 쭉 제가 이 꽃, 그 꽃 밑에 있는 숨어있는 그런 꽃 이파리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감 맞춥니다. 그래서 한 여기쯤이 하늘에 거의 끝나는 지점인데 그 레몬 옐로우를 전체적으로 우선은 빈 곳이 보이지 않도록 쭉 이렇게 마지막 그 마지막 엣지 부분까지 쭉 옐로우, 레몬 옐로우 컬러로 한 톤이 되도록 이렇게 컬러를 전체적으로 입힌다고 생각하면서 꽃밭을 만들어줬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초록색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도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다뤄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좀 점을 콕콕 찍어가면서 앞부분을 이제 꽃을 표현을 해줍니다. 뒤에는 그냥 칼라로 날려버렸잖아요. 근데 앞부분은 그 날려보이는 그 느낌을 어떻게 보면 좀 살린다고 생각하면서 부분만 좀 정교하게 점을 찍듯이 그렇게 네, 점을 찍습니다. 점 찍듯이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면 약간 몰라보게 앞이랑 뒤가 좀 선명도가 다르게 보이시죠? 그냥 레몬 옐로우 원색으로만 이렇게 해줬고요. 뒷부분은 그냥 이렇게 두루뭉실한 터치로만 쭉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랑 여기가 너무 확 중간 톤이 없는 느낌이잖아요. 그럴 때는 sap green을 제가 좀 전에 그린 컬러 사용할 때 썼거든요. 이 부분을 중간중간도 그린 컬러도 점을 찍어줍니다. 유화에서 이렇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정교한 그림을 그리기에는 약간 겁이 나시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너무 대충 그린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유화 그림을 그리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점을 많이 사용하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점을 이렇게 찍듯이 앞부분을 좀 꼼꼼하게 해주면 특히 풍경화나 나무 또는 이렇게 꽃 이런 풍경들을 쫙 나타낼 때 앞과 뒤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줄 수가 있어요. 되게 간단한 기법이죠. 방금 레몬 옐로우를 sap green을 좀 타서 좀 전에 보여줬던 그 sap green의 그 원색보다는 한 톤을 다운시킨 컬러예요. 이게 중간 톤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쭉 중간 톤으로 기존에 발라놨던 그 컬러랑 약간 이렇게 믹스가 되죠. 그 믹스가 되는 것도 약간씩 이용을 하면서 여기 톤보다는 좀 뿌연 느낌으로, 좀 약간 간단하게 말해서 뿌연 느낌이 나오도록 중간 톤부터는 점차적인 컬러의 변화를 앞과 뒤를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유화가 뭐 수채화나 아크릴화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차분하게 앉아서 점묘화하듯이 해도 좋아요. 저처럼 결국에는 이러한 무수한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면이 되고, 그런 면들이 또 모여서 그 도형을 이루면서 형태를 또 가지기 때문에 이 점들을 잘 사용하시면 그림에 약간 디테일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과 뒷부분에 약간 이런 식의 묘사도를 좀 달리해 주시면 좋고요. 칼라도 마찬가지로 sap green 처음에는 이렇게 좀 진하게 썼다면 뒷부분으로 갈수록 뭐 레몬 옐로우나 주변 색깔을 잘 사용하셔서 이렇게 약간 앞과 차이를 주시면 그런 데서 이제 원근법의 느낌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 살짝 sap green의 그런 선명한 굉장히 진한 그런 고동색인데 그런 갈색을 이용해서 중간중간에 라인을 좀 넣어줍니다. 나이프 끝을 잘 사용해서요. 이런 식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처음과 끝이 조금씩 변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풍경화를 하면서 꼭 손대는 부분이 하늘 요 윗부분인데요. Cerulean blue랑 화이트랑 섞어놓은 이 컬러에다가 cerulean blue 조금만 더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마지막으로 하늘 윗부분을 약간 톤을 조금 강조해 가면서 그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하시다가 질문 있으시거나 아니면 하기 애매한 부분들은 댓글창에다가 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또는 다음 영상에 그런 부분들을 적용해서 그림 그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